그렇지, 그렇지. 쭉쭉 올라갑니다. 음. 일 년에 한 번 하는 지디오입니다. 다음 지디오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잘 들리나요? 음, delay가 좀 심하네. 잘 들려, 오케이. 아니, 보이스앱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 어, 진짜 이번 연도 처음인 것 같은데? 와. 저는 그냥 브이앱보다 보이스 브이앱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빗소리 들리세요? 빗소리? 저 오늘 그냥 비 올 줄 몰랐는데 뭔가 비가 와서 딱 지금 이 시간이 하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네, 비 때문에 네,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거 되게 조심하시고요. 근데 빗소리 너무 막 과하진 않죠? 약간 조금 저한테도 약간 좀 조금 조금 작게 들리긴 한데. 정예빈, 여기는 눈와. 음, 지연이 뭐하고 있어? 전 차 안에서 보이스 브이앱을 하고 있습니다. 밥. 아, 어, 빗소리 딱 잘 안 들리구나. 그러면 딱 좋네요. 밥은 제가 약간 오늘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이제 좀 건강하게 샐러드를 이제 먹었는데 어, 어, 오늘 되게 내가 원래 샐러드를 좋아하는데 오늘 먹은 샐러드는 되게 약간 제 입맛에 안 맞았어요. 수이나. <laughs> 비빔밥 맛있겠다. 왜 샐러드 먹었어? 그러게요. 왜 제가 샐러드를 그 <laughs> 샐러드를 먹었을까요? 후회된다. 샐러드. 제가 원래 네, 샐러드를 좋아해요. 드레싱 안 뿌리고 먹는 거 되게 좋아해서. <laughs> 갖다 버려. <laughs> 맛없는 거 먹지 마. 네. 아, 무슨 샐러드? 연어 그 샐러드요. 오, 지성은 인간인가요? <laughs> 네, 죄송, 죄송합니다. 와, 드레싱 없이 무슨 맛으로 먹어? 처음엔 저도 그랬어요. 약간 아, 이걸 너무 막 쓰고 그런데 왜 먹지 이랬는데 먹다 보니까 그 채소만 뭔가 아삭아삭한 그런 걸 되게 좋, 네, 좋아하게 됐어요. 배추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요즘 배추가 제일 좋아요. 음식 중에서. 콩나물하고 배추. 아, 맛있겠다. 아, 스카스카가 그거 사투리죠. 네. 배추랑 콩나물이랑 스카스카. 아, 맞아. 그리고 오늘 이 보이스 브이앱을 오랜만에 하게 된 이유가 제가 어, 뭐였지? 아, 사실 뭐를 주로 했었지? 아, 뭔가 버블로 선물을 주고 싶었었는데 약간 선물 생각 안 하고 줄게라고 말한 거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진짜 뭐하지 해서 팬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받고 어떤 분이 보이스 브이앱을 해달라 했는데 오랜만에 보이스 브이앱에다가 저도 보이스 브이앱을 좋아하고 하는 걸 그래서 네, 이걸 하게 됐어요. <laughs> 야노 박지성, 아, 죄송합니다. 선물을 생각 안 하고 선물을 줄게라 말을 했다니. 몸의 컨디션 어때요? 오늘 되게 네, 되게 일찍 일어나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도 반지 끼고 있어. 당연하죠. In the park. Don't even try. 셀카 오백만 장 찍어주래. 큰일났다. 공부 좀 하라고 해주세요. 아이고, 공부하는 시즈니들. 공부하는 시즈니들 참. 보통 공부를 할 때 앉아서 하잖아요. 앉아서 되게 한 몇 시간 있는다고 했는데, 물론 막 삼십 분 하고 조금 쉬고 삼십 분 하고 조금 쉬고 이런 분들 계시겠지만 보통 막 오래, 한, 오랫동안 앉아있는데 진짜 네. 하, 어떻게 해줘야 되지? 음, 허리하고 목 건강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스트레칭은 거의 맨날 해주시고, 나중에 지금 하는 게 나중에 다 돌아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뭔가 그래도 뭔가 좀 위안이 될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그쵸? 이야. 와, 근데 나도 지금 너무 좋은 게 이 비소리, 빗소리가 되게 너무 좋다. 근데 너무 많이 <laughs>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전. 그쵸. 비 오는 날엔 전이라고 어떤 분이 하셨는데 뭔가 전도 갑자기 먹고 싶네. 진짜 그런 게 있나 보다. 배고프네. <laughs> Park jisung은 내 댓글이 보이기나 할까? 이름이 애인이야. 애인. 나 반배정 완전 잘 됐어. 친한 친구랑 붙, 붙엉, 어, 붙었어. 짱이다. 저는 옛날에 학교에서 막 친한 친구, 만약에 뭐 삼 학년 때 친한, 친한 친구였는데 사 학년 때 이제 따로 다른 반으로 이제 서로 다른 반 가게 되면 멀어지더라고요.
알바 간다. 아이고, 오늘 알바를 가야 되나. <laughs> 나 정우 형이 읽어줘. 아, 오늘 저 저녁 메뉴 추천을 해달라는 분이 좀 있는데 오늘은 약간 조금 저는 와, 뭐 먹지? 와, 뭐 먹지? 와, 다 먹고 싶다. 콩나물 국밥? 맞, 맞나? 와, 근데 그거를 옛날에 좀 먹어봤었는데 한번 먹어봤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제가 좋아하는 콩나물이 있고 와, 진짜 먹고 싶다. 이런 날에는 조금 뜨끈한 걸 먹어야 속이 풀리죠. 쫀쫀쫀. 공오 년생이야. <laughs> 와, 공오 년생. 그러면 저희 동생이랑 동갑이네. 친구면 대박인데. 붕어빵 맛있어. 아, 근데 약간 이런 날은 저는 약간 애매해요. 이런 날이 붕어빵은 막 저는 딱히 막 생각나진 않네요. 좀 쌀쌀하긴 한데 비워가지고. 그래서 미안, 나는 간다. 미안해. 아이, 이거는 그냥 진짜 그냥 시간 있으시니까 좀 비는 분들만 편하게 나중에 뭐 제 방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 중요한 일 있으면 당연히 그거 해야죠. 칼국수, 아, 맛있겠네. 아, 자꾸 저 스파이라고 그러는데 아, 근데 이미 나왔어요. 그때 보니까 이미 나왔더라고요. 그게 보통 내가 너무 아, 연, 연기를 너무 못했어. 연기를 너무 해서 걸린 것 같아요. 연기를 안 하는 척을 가, 그렇게 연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연기만 했어. 아, 아쉬워. 아, 응, 미안. 나도 너 스파이 같아. 아, 진짜 다 그렇게 알고 있구나. 응? 아직 그, <laughs> 아, 근데 <laughs> 잠깐만. 예, 안 나왔다고 하는데 어, 어, 근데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사실 오늘 저의 선물은 스포였습니다. 네, 스파이였어요, 제가. 네. <laughs> 아니, 사실 다행인 게 거의 <laughs> 아, 한 건 했네. 아이고, 이런 걸로 아, 안 나요. 괜찮아요. 더 큰 걸 하면 안 되죠. 네, 편집, 네, 편집 싹 네, 편집. 네, 여러분 다 눈치채셨잖아요. 네. 네, 이거는 스포가 아니라 그냥 네. <laughs> 아이고, 예상 갔어. 아, 어, 내가 그 정도로 못했구나. 아니, 그때 나름 뭔가 연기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이제는 뻔한가 봐요. 네, 모른 척 해주세요. 네. 막 어디다 글 쓰고 이러면 안 돼요. 네. 네. 퍼트리자 야호 안 돼. 네. 오늘 스포는 여기까지. <laughs> 오빠 나 대가리인데 <laughs> 뭐야 이거. 와, 이분 진짜 정답이다. 연기는 잘했는데 거짓말을 못했어. 맞아요. 하, 나 원래 거짓말 잘하는데 아, 그때 거짓말을 못했어요. 너무 약간 당황했어. 마마마마마. 음.
오빠 나 방금 창문에 부딪힌 빗방울이야. 사랑해. <laughs> 오, 우와. 아, 어떤 게 너니? <laughs> 뭐가 너지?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진짜 신박하다. 어떡해. <laughs> 아, 웃기다. 삼백팔십구 번째 빗방울. 아, 어, 저기쯤. 아이고, 내려갔다. <laughs> 아이고. 어, 자꾸만 입맛을 다시게 되네요. 아까 전에 음식 얘기를 해서 계속 그런가. 침이 고이네. 손 들어주세요. 네. 서신아 공부해 한 번만, 서신아 공부해 한 번, <laughs> 한 번만 서신아. <laughs> 서신이, 서신, 아, 건강하게 공부해. 아, 하세요. 음, 아, 맘마. 너는 네 머리카락을 검은색으로 염색해야 돼. 한번 저도 그래보고 싶네요. 팬싸에 내가 안나 분장하고 가면 나 좋아해 줄 거야? 아니, 나 솔직히 나는 안나보단 당연히, 당연히 팬 여러분들 훨씬 좋아하긴 한데, 네. 그러니까 그거 자체만으로 이미 좋아하긴 한데, 뭐 굳이 안 하셔도, 네, 저는 좋아합니다. 나도 드립을 잘 쳐서 지성이가 읽어줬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 지성, 이게 지금 드립이 된 거잖아요. 드립을 잘 치시는 분이 된 거잖아요. 오호. 지성 수고했어. <laughs> 에이, 전 더 수고해야죠. 더 열심히 하지. 안녕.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jisung 동생이라고 말하는 분은 처음이에요. 저 jisung 동생, 어, 김린, 김린형? 누, 누, 누나? 네, 저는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응? 드라마에 해찬이 형이 나왔다고요? 응? 신기하네. 그거는 아닌, 아닌 것 같은데. 네. 추천 음식이요? 아, 음식은 따로 없는데. 어? 네. 물. 네, 물이 제일 짱이죠. 치... 뒤에 누군가가 있다. 네. 누군가 있죠. 딱 저의 버팀목들 있죠. 지성배우. <laughs> 네. 어, 약간 이거 소리 되게 오래 들으니까 되게, 되게 신경 쓰이네. 분신. 분신술. 아, 이걸 끝나고 뭐를 할까? 음, 뭐를 하지? 일단 가서 간식을 먹어야겠다. 제가 그 아침에 샐러드 먹을 때 사둔 블루베리 시리얼 요거트인가? 되게 이름 좀 길었는데 그거를 네, 냉장고에 넣어두고 와가지고 그걸 가서 조금 해치워야 돼요. 네, 해치우고 좀 쉬다가 좀 먹고. 네. 응? 잠 온다 vs 졸려. 똑같은 뜻 아닌가? 아, 어떤 단어를 더 선호하냐 이런 건가? 어, 뭐야? 맞죠? 잠 온다 졸려. 아, delay.
<laughs> 아무도 안 알려준 나한테. 아, 맞아, 그거. 아, 감사. 아, 유나님 감사합니다. 네. 어, 음, 잠 온다, 졸려. 전 두 개 다 쓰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더 친한 사람들한테는 졸려라고 말하고, 아, 잠깐 아닌가? 좀 안 친, 약간 치, 안 친하기보단 조금 덜 친한 음, 사람한테는 잠, 잠이 어, 잠 온다 쓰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두 개 다 쓰는 것 같아요. 졸려, 잠 온다. 이거 되게 어렵네 생각보다. 졸려, 잠 온다. 격식, 격식 차릴 때는 그런 말 안 써요. 네. 격식 차릴 때는 무조건 그냥 아우 전 안 졸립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이거 이거죠. 이분 진짜 대박이다. 그 <laughs> 침대 계단 위에 있던 그 참치는 먹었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laughs> 와 진짜 방금 아니 누구지? 누구 누가 말했지? 햄찌 러버 그, 어 햄찌 러버님이 방금 햄찌님 아니었으면 저 그 참치의 존재를 잊어먹었을 거예요. 어, 가서 빨리 네, 비스킷이나 크래커 그 비슷한 거 사가지고 먹어야겠다. 아, 치즈케이크. 아 이거 갑자기 아 왜, 왜 그러세요? 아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 이름이 언노운이야. 멋있다. 치즈케이크 살 거 찾았네. 아 치즈케이크 먹고 싶네. 배고프다. <laughs> 지성아 그거 썩은 거 아니야? 에이, 통조림은 유통기한이 길어가지고 괜찮아요. 보통 사, 오 년 가잖아요. <laughs> 썩은 거 아니야. 네, 걱정, 걱정 감사합니다. 진짜 오래 있긴 했어요, 근데. 치즈케이크하고 티라미수.
네. 진짜 배고프다. 네. 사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한테 원래 네, 주려고 했던 선물을 줘서 너무 다행이네요. 여러분이 그래도 좋아해 주시니까. 그러면 저는 네. 사실 오늘 저, 여러분한테 선물을 두 개 드렸어요. 네, 스포 하나와 V의 하나와. 네. 그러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 오랜만에 보이스 브이앱을 하니까 너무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주자주 찾아올 것 같아요. <laughs> 하나는 정말 엄청난 선물이었지. <laughs> 아, 스포. 네. 아무튼 저는 뭐 언제나 음, 다시 찾아올 거니까 네. 짧은 시일 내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어, 왜 오늘은 가지 말하는 사람이 더 많지? jisung 바이. 오케이. 응. 어디 가지 jisung. 어디 가지마 jisung. 네. 안녕. 하나, 둘, 셋.